자, 지금부터 돈 버는 오피스텔 투자 이렇게 하면 된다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오늘 강의할 거는 일 부, 이 부로 나누는데 두 시부터 이 두 시 사십 분까지는 오피스텔 투자 시 취득부터 양도시까지 세금 절세 비법으로 취득세, 보유세, 양도세, 법인세 등은 어떻게 계산하고, 두 번째는 화성시 풍성 웨버플리스 오 층에 있는 오피스텔을 낙찰받아 가지고 현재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오피스텔을 왜 낙찰받고 보유하게 되냐 하면은 주변에 이제 교통 여건이 좋고 또 지티엑스라든가 지하철이 이제 개통이 조만간에 한 육 년 후에 개통이 되기 때문에 앞으로 많은 가격이 인상이 될 것 같아서 이 주제를 갖고 합니다. 삼 강에서는 그럼 우리가 오피스텔을 낙찰받으면 무조건 성공만 할 수 있는가? 이러한 이러한 문제점을 잘못 판단하고 우리가 입찰하면 아, 실패한 사례, 이런 사례를 두 가지 갖고 이러한 문제에서 어떻게 탈출하는가에 대해서 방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오피스텔 투자 시 취득부터 양도시까지 세금 절세 비법으로 해가지고 제가 한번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일단 우리가 오피스텔은 주거용으로 사면 주택임대차보호법의 보호를 받고 주거용으로 세금이 과세가 됩니다. 그러나 업무용으로 산다면 상가건물임대차법의 보호를 받고 이제 상가임대차법상 또는 이제 세금도 아, 일반 건물로서 세금이 부과되죠. 일차적으로 우리가 일반 상가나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중과제도가 없으니까 주택에 대해서 중과가 어떻게 되는가, 그리고 오피스텔이 주거로 사용할 때 어떻게 세금이 부과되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면, 다세대주택 같은 경우는 이 주택이 이제 다주택자, 개인이 이제 일 주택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아, 일 주택 같은 경우는 아, 주택세율이 일에서 삼 퍼센트에 해당이 되죠, 취득세가. 그리고 이 주택 같은 경우는 팔 퍼센트에서 아, 일에서 삼 주택이죠. 조정대상 지역에서는 이 주택부터는 팔 퍼센트가 되죠. 여기에 교육세가 십 퍼센트가 해당이 되니까 팔십오 제곱미터, 국민주택 규모 이하일 때는 팔 점 팔 퍼센트가 부과됩니다. 그러나 조정대상 밖에서는 이 주택이 아니고 조정대상 밖에서는 이 삼 주택부터 해당이 되는 거죠. 조정대상 지역에서는 이 주택까지는 아, 팔 점 팔 퍼센트가 해당이 되고, 조정대상 밖에서는 이 주택까지는 일에서 삼 퍼센트가 해당이 됩니다. 조정대상 지역 내 삼 주택 이상부터는 십이 퍼센트가 해당이 되고, 조정대상 밖에서는 팔 점 팔 퍼센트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삼 주택이면 여기에 교육세 십 퍼센트가 해당되니까 십삼 점 이 퍼센트가 해당이 되는 겁니다. 이와 같이 이제 다주택자 같은 경우는 우리가 취득세가 중과가 이루어진다는 거.
양도소득세 같은 경우는 이와 같이 일 년 미만일 경우는 사십 퍼센트입니다. 일 년 미만일 때는. 제가 먼저 이게 일 년 미만일 때는 사십 퍼센트가 되는데 이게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는 일 년 미만일 때는 사십 퍼센트. 그리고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오월 삼십일일까지는 오십 퍼센트가 됩니다. 오십 퍼센트. 그러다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일일 이후부터는 일 년 미만 팔 때는 칠십 퍼센트, 아, 또 이 년 미만에 팔 때는 육십 퍼센트가 되고, 나머지는 이제 이 년 이상 팔 때는 육에서 사십이 퍼센트의 아, 일반 세율이 적용이 되는 거죠. 네. 여기는 마찬가지로 프로, 여기는 사십 퍼센트에다가, 그러니까 양도소득세 같은 경우는 이제 올해 연말까지는 일 년 미만일 때는 사십 퍼센트, 아, 일 년 이상 이 년 미만일 때는 일반 세율이죠. 그러나 일반 세율인데, 여기 일반 세율인데, 아, 여기서 떤 기본 세율이죠. 육에서 사십이 퍼센트. 내년 일월 일일부터 내년 오월 삼십일, 오월 말까지는 어떻게 되냐? 아, 일 년 미만에 팔 때는 오십 퍼센트, 일 년에서 이 년 미만일 때는 사십 퍼센트, 그리고 이 년 이상일 때는 일반 세율에다가 이천이십일 년 그 유월 일일부터는 일 년 미만일 때는 칠십 퍼센트, 이 년 미만에 팔 때는 육십 퍼센트. 그러다가 이 년 이상이면 육에서 사십 퍼센트 양도세가 아, 증가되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중과제도가 생긴다는 거죠. 이렇게 기본 세율에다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삼십일일까지는 기본 세율에다 이와 같이 기본 세율에다가 십 퍼센트가 중과가 되는 거죠. 중과가 돼요. 삼 주택 이상이면 이십 퍼센트가 중과가 되고, 그러다가 아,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일일부터는 이와 같이 이십 퍼센트씩 중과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양도세가 우리가 이렇게 중과제도가 이루어진다는 걸 우리가 좀 알고 있어야 되고요. 다음에는 이제 보면 이렇게 주택이 같은 경우는 이런 오피스텔을 주거용으로 사게 되면 이와 같은 똑같이 중과제도가 적용이 된다는 거. 다음에 보면은 이제 보면 종합부동산세는 어떻게 되는가? 종합부동산세는 우리가 주택 같은 경우는 이 주택 이하일 때는 이와 같이 되다가, 아, 이와 같은 현상에서 아, 개정안이 이제 영 점 육, 영 점 팔, 일 점 이 이렇게 넘어가다가 삼 주택 이상이면 일 점 이 이렇게 늘어나죠. 그래서 육 퍼센트까지 증가되다가, 그러면 우리가 이 사업자의 오피스텔 세금 문제는 어떻게 되는가? 이와 같이 이제 보면 주거용, 오피스텔을 주거용으로 사용하느냐 또는 업무용으로 사느냐에 따라 차이점이 많습니다. 여길 때에 종합부동산세하고 부가세 그리고 양도소득세는 어떻게 되는가? 우리가 주거용으로 사용하게 되면 주거용으로 사용하게 되면 아, 주택이 과세체계가 이루어지고, 업무용으로 사용하면 일반 주택 이외의 과세체계가 부과되는 거죠. 그래서 업무용 사용하면은 우리가 건물분 부가세가 부과되고, 양도소득세는 주택으로 해당되지 않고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고 일반 세율이 부과된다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오피스텔은 주거용으로 사느냐 업무용으로 사느냐 차이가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그런 상태에서 우리가 어떻게 되는가 봐서, 자, 그러면 우리가 오피스텔을 주거용으로 사용했을 때는 어떻게 되는가? 주거용으로 이와 같이 건축물은 주거용과 기타 건물로 구분할 수 있는데, 주거용 건물로서는 이와 같이 주택으로서는 아파트, 연립, 다세대, 단독, 그리고 오피스텔을 주거용으로 사용할 때는 우리가 재산세도 주거용으로 부과되고 그리고 종부세도 주거용으로 부과되는 거죠. 그러나 주거용이 아닌 일정한 건물이라든가 이럴 때에, 즉 오피스텔도 업무용으로 사용하게 된다. 그러면은 일반 상가 건물로 해서 재산세도 일반 상가 건물로 부과되고 종부세는 거의 부과되지 않죠. 왜 그러냐면 이 건축물 전부에 대해 종부세가 부과되는 것이 아니라 주택과 주거용 오피스텔 한해서 종부세가 부과된다 말이죠. 그래서 종합부동산세는 매년 유월 일일을 기준으로 하는데, 일 차로 부동산 소재지 관할 시군구청의 관내 재산세를 부과하고 그 부과된 금액을 초과되는 부분에 대해서 세무서에 종합부동산세를 부과하게 되는데, 주택 같은 경우는 일 가구 일 주택은 구억 원의 공제가 이루어지고, 아, 이 주택 이상부터는 육억 원의 공제가 이루어지는데, 여기에 보면 이 그 건물 같은 경우는 부과되지 않고, 예를 들어서 상가, 오피스텔 이런 것들이 이 토지에만 부과되는데 그 금액이 팔십억 이상이 돼야 되니까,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업무용으로 주거용으로 사용한다면은 아, 재산세를 주거용으로 부과되고 그리고 종부세도 부과 대상이지만, 이 업무용으로 산다면은 종부세가 팔십억을 넘지 못하기 때문에 부과 대상이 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보면 소유자는 재산세를 상가 혹은 주택 어느 거로 낼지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피스텔을 우리가 주거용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업무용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그걸 주거용으로 해서 선택할 수 있다면 주거용으로 세금이 부과되죠. 만약 소유자가 오피스텔 재산세를 상가 기준으로 내게 되면 국세청도 종부세를 상가 기준으로 하게 되니까, 상가로 사용한다면은 토지만 갖고 계산하니까 팔십억을 초과될 수 없기 때문에 아, 종부세가 부과가 거의 없다 보시면 되죠. 그래서 우리가 보면 이 종합부동산세 때문에 우리가 보유세가 부담이 돼 가지고 우리가 투자를 못하는 경우가 있다면, 오피스텔을 주거용으로 사지 않고 업무용으로 산다면 상당히 혜택을 볼 수가 있는 거죠. 다음에 또 어떤 경우가 있냐면은 이런 부분도 있죠. 어떤 개냐면 이제 오피스텔을 세태를 주거용으로 사용하면 거용으로 사용시, 사용시는 주택수에 포함되어 양도세가 중과가 이루어지고, 중과가 이루고, 종부세 같은 경우도 부과 대상이죠. 그러나 건물분 부가세가, 부가세 같은 경우는 부가세는 아, 면제되죠. 면제. 그래서 우리가 오피스텔을 주거용으로 사용 시에는 주택수에 포함해서 아, 일 가구 일 주택이면 비과세가 되고, 이 주택부터는 아, 양도세 중과제도에 의해 가지고 조정대상 이 주택부터는 십 퍼센트, 삼 주택 이상부터는 이십 퍼센트가 중과되고, 내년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일일부터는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가 중과가 되죠. 그리고 그러나 건물분 부가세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 오피스텔을 업무용으로 사용한다. 오피스텔을 업무용으로 사용한다. 사용시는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고, 그러면 양도세가 중과가 발생하지 않고, 이 종부세도 거의 없죠. 거의 발생하지. 왜냐면 종부세가 발생하면 토지만 갖고 팔십억이 되는데 그런 오피스텔이 어디 있습니까? 없죠. 또 그러나 주의할 점은 건물분 부가세가 십 퍼센트가 발생한다는 공시, 건물 공시지가를 기준해서 십 퍼센트가 건물 부가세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이제 우리가 이제 오피스텔에서 세금이 절세 방법을 알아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또 하나 알아볼 거는 우리가 오피스텔이, 오피스텔이 취득세가 중과가 되느냐 안 되느냐 이런 부분 갖고 상당히 말이 많습니다. 오피스텔 중과는 이천이십 년 칠월 십일 이후에 취득한 오피스텔에서 그 오피스텔을 주거용으로 사용한다 그러면, 주거용으로 사용하면서 새로운 아파트를 취득한다 그러면 주택수에 포함이 돼서 새로운 아파트 취득할 때에 중과가 이루어지고, 그렇지만 오피스텔 취득할 때는 이천이십 년 칠월 십일 이후에 오피스텔 취득할 때는 공부상 오피스텔을 봐가지고 사 점 육 퍼센트만 부과되고, 그러나 그 이후에 이 아파트 취득할 때는 주택수가 포함이 돼가지고 취득세가 중과가 이루어지는 거죠. 그러나 오피스텔을 이천이십 이십 년 칠월 구일 이전에 취득했다. 주거용 사용하더라도 나중에 아파트를 취득하더라도 아파트의 취득세 중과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이와 같이 이천이십 년 칠월 십일 이전에 취득한 거는 주거용으로 사용하든 업무용으로 사용하든 주택수에 포함이 되지 않아 가지고 새로운 아파트 취득세의 중과가 이루어지지 않죠. 그러나 이천이십 년 칠월 십일 이후에, 이후에 업무용으로 사용한다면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되지만 주거용으로 사용한다면 주택수에 포함이 돼서 새로운 아파트의 중과가 이루어지죠. 이런 내용을 좀 알고서 세금을 이제 어떻게 절세할 것인가를 갖다가 가지고 이제 우리가 연구를 해야 됩니다.